역대상 18장입니다. 역대상 18장. 역대상 18장 교독하면서 봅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바왕 하닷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1000대와 기병 7,000명과 보병 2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 아람 사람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2,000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닷에셀의 성읍 디브핫과 군에서 심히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놋대야와 기둥과 놋그릇들을 만들었더라.
하맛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왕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벌써 도우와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물리쳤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1,000명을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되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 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행정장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샤우시는 서기관이 되고
맞지요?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들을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니라. 아멘.
여기 보면 다윗이 이겼다, 이겼다 나오죠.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 그런데 현실은 어떠세요? 이깁니까? 현실은. 그러면 왜 현실과 말씀은 왜 늘 이렇게 다르냐는 거죠. 왜 다르냐는 거예요. 과연 문제는 뭘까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의 삶은 이런데 뭔가 어디서 이렇게 누수가 생기는 게 틀림없어요. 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내가 성경을 잘못 이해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내가 성경을 모르고 있다거나 아니면 성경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다윗은 우리는 그냥 먼 동경의 대상입니다. 아, 그래. 성경을 읽다가 만만한 사람은 야곱 정도죠. 야곱. 아브라함도 언감생심, 이삭도 언감생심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성경에 관해서 피해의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 말은 성경은 신뢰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불신의 대상으로 이미 전락해버린 지 오래입니다. 아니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왜요? 저도 그랬거든요. 야, 이게 뭐 가능한 일이냐. 이제 이런 고민도 사실 내가 신앙을 어떻게 열심히 해볼까라는 마음이 가질 때 와요. 왜? 나의 현실과 말씀이 얘기하는 건 너무 다르거든요. 너무 달라요. 그러다 보니 말씀을 안 믿기는 무섭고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 늘 그냥 이렇게 어정쩡한 스탠스로 말씀을 따라갑니다. 또 더군다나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다가 어떤 교회 목회자나 목사를 보고 실족했거나 시험에 들어보십시오. 굉장히 그 후유증이 오래갑니다. 저도 제가 신뢰하는 어떤 분 청년회 때 굉장히 아팠어요. 정말 아픕니다. 상상을 초월할 만큼 아프죠. 그래서 우리 안에 그런 것들이 깊게 상처로 자리 잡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건 알겠지만 선뜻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기 어렵거나 한쪽에 어떤 패배의식을 이렇게 남겨둔 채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사실 거의 대부분이다 싶습니다. 제 경험으로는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도 많습니다. 제가 안타까워하고 저한테 안 들키려고 막 몸부림쳐보지만 어림도 없지요. 왜요? 눈빛에서 드러나고 그의 발걸음, 그의 삶의 질, 그의 말의 결 다 드러납니다. 나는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럼 뭐가 어떤 것이 과연 문제인가? 그럼 성경이 말하는 증언 과연 뭘까? 한번 우리 살펴보는데, 우리 역대상은 포로기 이후, 정확하게 얘기하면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에 쓰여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같으면 포로에서 돌아왔는데 뭐가 남았나요? 아무것도 없어요. 성벽, 성전 아무것도 없습니다. 쑥대밭이 됐어요.
내가 만약에 역대기 기자라면 이 공동체를 어떻게 일으켜 세울 것인가? 거기 힌트에 착안한 인물이 바로 다윗이라는 인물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니 나는 다윗의 언약에 주목을 해보자. 그래서 말씀으로 이 공동체를 일으키기에 마음을 먹지요. 예, 이게 중요합니다. 폐허가 된 우리 가정, 폐허가 된 우리 공동체를 어떻게 일으킬 것인가? 역대기 기자는 다윗의 언약에 주목을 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져요. 자, 그리고 나서는 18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1절 시작.
그 후에 다윗이 그 후에
다시요. 시작. 예, 거기까지. 뭐 후에요? 그 후에.
그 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에게 임하고 그 이후에 라는 뜻입니다. 그 이후에. 이게 되게 중요하죠. 이 지점이 중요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첫 번째, 그 후에 언제요? 하나님과 교제한 이후에. 언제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에 힘입어서 기도한 이후에 라는 뜻이죠. 어디를 첫 번째 빼앗나요? 가드라는 것을 빼앗습니다. 이건 성경을 한번 찾아봅시다. 사무엘상입니다. 사무엘상 27장 7절을 찾아봅시다. 사무엘상 27장 7절. 자, 4절 먼저 한번 읽어요. 시작. 다윗이 가드에 도망했다.
다윗이 가드에 도망했다.
7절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1년 4개월이었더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1년 4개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30장도 한번 보세요. 30장. 30장. 30장 1절 보시면 중간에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그래요. 자, 어디를 보시냐면 4절 봅니다. 시작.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가드는 다윗에게 어떤 곳입니까? 흑역사입니다. 감추고 싶은 곳입니다. 왜요? 주님이 거기 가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다윗이 부득부득 우겨서 거기서 16개월 동안 있게 됩니다. 거기서 자기 공동체가 박살이 나버립니다. 하나님이 혹독한 교훈을 얻게 하시죠. 너 내가 힘들어도 여기 있으라 그랬는데 그 가드왕에게 간 약간의 시간은 편했지만 결국 네 손에 남은 건 뭐냐? 공동체가 해체돼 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때로는 이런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야 정신 차립니다. 근데 그런 영혼들이 제 눈에 보일 때 되게 안타까워요. 저도 열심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시고 회개케 하시고 돌이키게 하옵소서. 그런데 결국 자기의 몫이 있겠죠. 그런데 꼭 가드까지 갑니다. 근데 참 놀랍지요? 왜 놀라워요? 하나님은 숨기고 싶은 다윗의 흑역사를 굉장히 놀라운 역사로 바꾸십니다. 가드를 빼앗았다는 거는 이게 우리에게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 가운데 이런 거 있지요. 내 신앙생활 가운데 지우고 싶은 한 단면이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님도 어떻게 못할 거야. 근데 왜요? 열심히 살다가 그곳에 빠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불순종에서 가드로 간 저마다의 기억의 조각들이 다 있습니다. 없습니까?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나에게 되게 아픔인 동시에 죄송함이에요. 그런데 오늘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 가드를 정복을 해버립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지우고 싶은 우리 인생의 흑역사를 회복케 하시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 우리 인생 가운데 흑역사는 있을 수 없어요. 이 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단은 우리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해요. 너 이거 불순종해서 너 지금 이 꼴을 겪고 있는 거야. 맞아. 할 말 없어. 너 그 하나님 싫어한다. 온갖 말로 우리의 인생을 깊은 나락으로 떨어지게 하는 거죠. 좀 더 예를 한번 들어보면 모세에게도 흑역사가 있었습니다. 어디요? 미디안 광야 40년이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거기 왜 갔나요? 출애굽기에 의하면 사람 죽이고 도망간 거죠. 그러니까 모세에게는 굉장히 아픈 삶의 현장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마저 들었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치유시키지 못하고 회복시키지 못할 부분이 없음을 여러분들은 믿어내셔야 합니다. 아니, 관계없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고백을 받아내십니다. 왜요? 저한테도 받아내셨거든요. 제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내 삶의 단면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가드라는 곳까지 나를 보내시고 정복하게 하셨다라는 사실. 여기서 16개월 살았어요. 얼마나 거기를 잘 알았겠어요. 저는 그 실패한 지점이 있어요. 그러니 그 사람들의 마음을 제가 얼마나 잘 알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회복해 하시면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또한 도울 수 있어요. 제가 그 지점까지, 그 나라까지 가봤기 때문에 저는 그런 사람을 도울 수 있어요. 한마디로 괴로운 사역한다 그겁니다. 평탄한 사역은 아닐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근데 뭐 아멘입니다. 전혀 더럽지 않습니다. 우리 기억하십시다. 여러분에게 가드는 어떤 곳입니까? 가드라는 흑역사가 있습니까? 그곳은 다윗이 불순종해서 간 곳입니다. 내가 불순종해서 거기까지 간다면 하나님 그것마저 회복하게 하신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요, 복음의 반경이요, 넓이다. 제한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왜 가드를 자꾸 제한합니까? 하나님 여기는 좀 어렵지요. 제가 불순종했기 때문에. 무슨 말씀이십니까? 십자가의 능력을 여러분 그렇게 얕보십니까? 어림도 없습니다. 하나님 그것마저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신다. 여러분들 우리는 믿어내셔야 돼요. 자, 계속해서 봅시다. 자, 우리 18장 4절도 한번 봅니다. 18장 4절도 보시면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1000대와 기병 7,000명과 보병 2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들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여기 보시면 병거랍니다. 병거 1000대, 마차, 말이 끄는 차, 병거 1000대. 그럼 그냥 상식적으로 얘기해서 그 마차를 보통은 이제 이게 두 마리가 이제 이게 보통 이게 끌었다고 해요. 근데 여기는 그냥 한 마리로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병거 1000대란 말은 말 1000마리입니다. 그러면 말이 1000마리입니다. 이거 여러분 지금으로 얘기하면 현궁이란 미사일 아십니까? 현궁 아니면 뭐 K9 뭐 자주포 이 정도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폴란드에서 최첨단 무기란 말이에요. 그 당시 말은. 그런데 여기 보시면 100대의 말, 100마리의 말들만 남기고 나머지 900마리의 힘줄을 다 끊어버립니다. 이게 왜 그래요? 아니 다 끊든가 아니면 다 사용하든가. 근데 왜 100마리만 남겨놨냐고. 신명기 17장에 보시면 왕이 되면 금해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아내를 많이 두지 마라. 은금을 많이 두지 마라. 마지막 뭔지 아십니까? 병거를 많이 두지 마라. 왜요? 그것이 하나님을 떠나는 이유와 빌미가 되기 때문입니다. 말의 힘줄을 끄는 건 무슨 뜻인 줄 아십니까? 세상으로 돌아갈 다리를 끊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왜 은혜의 세계로 깊이 못 들어가는 줄 아세요? 제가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잘 적용해 보세요. 세상으로 돌아갈 다리가 아직 내 안에 남아있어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십니까? 900마리의 말의 힘줄을 끊어라. 하나님 죽어요. 죽어야 돕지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죽어야 도와요 하나님이.
근데 우리는 거기까지 안 가지요. 살아있는 채로 도와달래요. 아니, 살아있는데 주님이 어떻게 돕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맨날 지죠. 그리고 나서도 성경이 틀렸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거기까지 몰고 가십니다. 너 힘줄을 끊어야 산다. 근데 우리는요, 하나님 이거 끊으면 죽어요. 죽어요. 그래서 늘 어정쩡한 그 위치에 있어요. 여러분 굉장히 괴롭습니다. 그냥 힘줄을 끊고 돌아오십시오. 그래야 기도도 열리고요. 그래야지 환경도 열립니다. 왜 그 말을 멀쩡하게 그러다가 왕위에서 쫓겨난 사람이 누가 있나요? 사울. 아말렉을 진멸하라 그랬는데 사울이 보기에 좋고 그럴듯한 것을 다 끌고 왔다가 결국 그 인생이 허망하게 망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끊어야 할 900마리의 힘줄은 무엇입니까? 끊어내십시오. 만약에 지금 말씀을 듣는 가운데 아차 싶다면 오늘 여기서 씨름하다가 승부를 보고 가시라고요. 자꾸 밀어두지 마시고 하나님 돌아갈 제 다리를 끊어버립니다. 거기가 남아있으니까 자꾸 뒤돌아보지요. 자꾸 뒤돌아봐. 자꾸 뒤돌아보면 어떤 일이 생겨요? 원망 생겨요. 원망. 왜 자꾸 우리 가운데 원망 생기는 줄 알아요? 왜 감사가 없는 줄 아십니까? 아직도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 감사가 안 터질까요? 여지가 남아있어요. 하나님, 저 그냥 이 길 갑니다. 주님이 죽이든 살리든 알아서 하시옵소서. 여러분, 이 고백이 나면 감사밖에 나올 게 없어요. 그리스도 안에 이미 죽은 사람인데 힘줄을 끊으셔야 삽니다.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결단해야 합니다. 그래야 삽니다. 근데 아무리 얘기해도 말을 잘 안 들었어요. 안타깝습니다. 아, 우리 인간 참 못됐습니다. 동시에 탁 붙들고 안 놓쳐. 그리고 또 은혜 안 준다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불평하는지 몰라요. 야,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도 참 난감하겠다 생각 들어요. 그래서 요즘은 이런 생각 듭니다. 아유, 나라도 속 안 썩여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합니다. 우리 같이 효자합시다. 우리 같이 효자하자고요. 자, 우리 6절 봅니다. 6절 시작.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 이기게 하시니라. 13절도 봐요. 시작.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 이기게 하셨더라. 한 글자도 안 틀리죠. 똑같아요. 똑같아요. 자, 그러면 요게 갑자기 왜 나오냐는 거예요. 17장 7절 봅시다. 17장 10절.
10절 봐요. 시작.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우겠다. 그럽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는 겁니다. 자, 이제 되게 중요한 단계로 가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사울과 같이 너를 내가 피하지 않고 망하지 않은 왕조를 세우겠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다윗은 궁전, 성전을 세우겠다 그랬더니 오히려 주님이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아니야, 내가 너에게 집을 차려줄게. 흔들리지 않는 집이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그 말씀을 딱 듣고 다윗이 어떻게 하느냐? 17장 25절이요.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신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리고 나서 6절하고 13절을 읽으면 이게 딱 맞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말씀하옵소서. 주신 말씀을 붙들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이미 어떻게 해요? 듣게 하셨으므로. 무엇을? 말씀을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기도할 마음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게 영적 승리로 가는 원리가 그래요. 여러분, 이 순서가 바뀌시면 안 돼요. 하나님 이루어 주십시오, 이루어 주십시오 라고 얘기했는데 현실은 전혀 바뀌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루실 것들이 우리에게 먼저 있어요. 이것을 먼저 기도하셔야 한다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말씀에 천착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셔야 돼요. 최근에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신 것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들을 조금씩 순종해 나가기 시작했어요. 제 안에 얼마나 기쁨이 있는지 몰라요. 그러면 내 안에 있는 에돔이 무너져요. 내 안에 있는 가드가 무너집니다. 내 안에 있는 블레셋이 무너져요. 여기서 말하는 에돔, 블레셋 다 물리적인 것들 포함하는 거지만 사실 더 무서운 에돔이 뭔지 아십니까? 우리 안에 있는 에돔이에요. 우리 안에 있는 블레셋이라고요. 이것이 왜 안 무너져요? 이 순서가 어긋났거나 이 과정이 우리 가운데 없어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알겠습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어느 지점에서 순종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럼 그대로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나오는 다윗이 여러분의 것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하지 않고, 아유, 말씀은 다 틀려. 에이, 이거 뭐 다윗이나 가능하지. 그래서 이것은 그냥 읽지만 아멘은 연락이 크게 해요. 그런데 우리 마음 깊은 곳에는 뭐가 있느냐? 나는 아니야.
뭘? 그러면 성경이 거짓말하는 거지. 그래서 어떤 분은 17장 25절 26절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말씀 기도. 약간 좀 억지 같긴 하지만 그래도 듣다 보니까 뭐 이렇게 썩 나쁜 것 같진 않아요. 또 좀 더 생각해보니까 맞다 싶어요. 아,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그 말씀을 붙들고, 예를 들면 오늘 힘줄을 끊었더라 그랬더니 그것이 확 찔려요. 그럼 여러분들 승분할 때까지 기도하고 가세요. 피하지 마시고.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이 어떻게 되는가? 내 안에 있는 견고한 사단의 진들이 무너집니다. 우리 안에 블레셋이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여러분 안에 에돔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무너져야 할 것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근데 우리는 무너져야 할 것을 먼저 무너뜨리지 않은 채 엉뚱한 것을 위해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물질의 문제 택도 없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의 무너져야 할 견고한 진들이 있는 겁니다. 이 문제를 하나님은 먼저 해결하기 원하신다고요. 이것을 먼저 해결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선포하는 곳마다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그러니까 이게 순서가 바뀌니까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내 안에 있는 먼저 무너져야 할 것들이 무너지지 않고, 그래서 사단은 우리의 시선을 늘 바깥으로 돌리죠. 그러니까 이것이 나의 진짜 문제인 줄 알아요. 하나님 해결해 주십시오. 해결해 주십시오. 근데 들리는 말씀은 이상해. 그러니 그 말씀은 내 귀에 들어오지도 않아. 그러니 엉뚱한 문제는 나름대로 기도하지만 기도할수록 평안은 없어. 그러니 기도의 힘은 잃어. 이게 뭔 기도 이게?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왜 기도하는데 힘이 안 나요? 왜 기도하는데 난 뜨겁지 않습니까? 왜 나는 기도하는데 평안과 기쁨이 없습니까? 마귀에게 기도하거나 잘못 기도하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기도하시다가 아니면 말씀을 보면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탁 찌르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너 이거 먼저 기도해야 되지 않겠냐? 그럼 여러분 그 말씀을 오늘 이 다윗처럼 어떻게 해요? 주께서 나에게 듣게 하셨으므로 이 종이 기도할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기도하시다가 작은 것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순종해 나가보십시오. 왜 우리의 삶에 다윗과 같은 똑같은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가? 해보세요. 해보고 저한테 오십시오. 따져보십시오. 같이 변론해 봅시다. 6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여기 보시면 아람 사람, 아람이에요. 아람 사람.
우리 쭉 봤잖아요. 여러분, 아람 왕, 그리고 아람 군대 장관 누구요? 나아만. 이스라엘을 얼마나 괴롭혔어요. 그죠? 수백 년 동안 괴롭혔어요. 그런데 이 아람 사람이 다윗의 뭐가 돼요? 종이 돼요. 무엇을 바쳐요? 전에는 내가 바쳤는데. 그래요. 내가 전에는 그 사람의 말에 휘둘렸단 말이에요. 그 사람 눈빛이 휘둘렸어요. 내가 조공을 바친 거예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내가 조공을 바친 거라고요. 그의 말 한마디에 내가 벌벌 떨었어요. 거기서 벗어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아직도 종으로 사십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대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귀 기울이십시오. 그 말씀을 들을 때 겸손히 청종할 때 기도할 수 있는 마음들이 생깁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지점, 지역 아니면 순종할 것을 요구하실 때 몸부림이라도 쳐보며 나가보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화가 없다면 여러분들은 교회를 다니지 않아야 합니다. 그건 더 이상 복음이 아닙니다. 과감하게 교회를 떠나십시오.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했는데 역사가 있거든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복음의 능력은 지경이 없습니다. 넓습니다. 단순히 복음의 능력이 머리에서 그치는 이 시대의 힘없는 성도의 삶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들의 생활 속에서 구현해내고 맛보아 알아가는 정말 힘 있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